안녕하세요 큐리님들. 오늘은 큐랑 제품의 젤라틴 코펜하겐 캐리어 비밀번호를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초기 비밀번호는 이런 식으로 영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비밀번호를 바꾸시려면 이렇게 잠금 레버를 손으로 당겨 놓으신 상태에서 원하시는 비밀번호로 바꿔주신 뒤 손을 놓아주시고 다시 지퍼로 채워주시게 되면 이렇게 아무리 다른 숫자로 열어도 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캐리어 비밀번호를 잊었을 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캐리어 다이얼을 돌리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구멍이 보이게 모든 다이얼을 맞춰주세요. 모두 맞춰주셨으면 번호를 확인해주시고 모두 한쪽 방향으로 동일하게 계속 이동해주시면서 비밀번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큐랑 캐리어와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